자, 먼저 사상과 학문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명나라 때 사상과 학문, 우리가 이제 첫 번째로 배우는 게 성리학이에요. 성리학이 명나라 때 관학이었습니다. 관학이었죠. 그래서 이제 성리학이 이제 대표적으로 어, 국가의 중요한 그런 학문인데, 이러한 그 성리학을 비판하는 그러한 학문들이 나타나죠. 그게 이제 양명학입니다. 양명학은요, 어, 성리학의 이 형식화, 성리학의 그 형식화를 비판하면서 형식화를 비판하면서 어, 이제 유행하게 되는 게 바로 어, 양명학이었습니다. 그래서 학문과 지식을 강조하는 이런 성리학을 이제 벗어나서 양명학은 이런 주장을 해요. 물론 이제 성리학을 완전히 벗어나는 그런 학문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깨달음, 그 다음에 실천, 이런 것들을 중시하는 그러한 모습이 이제 양명학에서 나타납니다. 어, 양명학에서 그럼 얘기하는 그런 대표적인 이야기들을 좀 해볼까요? 어, 심, 즉, 리. 심즉리는요, 마음이, 마음의 이치가, 마음이 곧 이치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 성리학 같은 경우는 성즉리예요. 성을 강조하는데 양명학은 심, 마음을 강조하는 이러한 모습. 그 다음에 지행, 합, 일. 어, 아는 것은 행함을 통해, 어, 아는 것과 행함이 이제 일체가 돼야 된다. 그래서 지행합일을 이제 주장을 하는 게 양명학이, 양명학인데요. 어, 아는 것은 이제 행함으로 실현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치, 양, 지. 양지는요, 어, 본래 이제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어, 마음의 본체라는 겁니다. 이 마음의 본체를 잘 이루자라는 것이 치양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그 실천을 중시 여기고 깨달음을 강조하는 이러한 양명학인데요. 이 양명학에서는요, 모두가 똑같이 깨닫고 그다음에 어, 그 어, 지식을 쌓고 그다음에 어, 진실을 이, 어, 진리를 어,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그 본성을 누구나 타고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양명학은요, 어, 성리학에 비해서 굉장히 평등을 얘기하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. 이러한 그 양명학의 모습은 서민들에게 어, 그 또 자, 어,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서민의 의식이 향상되는 그러한 어, 영향을 주었다. 양명학, 이렇게 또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명나라 때 특징으로 양명학은 좀 파란 줄을 쳐놓고 알면 좋겠습니다. 이 물론 세계사에서 이 윤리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을 묻기보다는요, 명나라 때 있었던 양명학, 양명학은 명나라 때 이렇게 좀 연결을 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고, 이런 이제 그 이런 용어들 있잖아. 이런 용어들이 이제 문제에서 나올 수 있는, 양명학을 제시하면서 나올 수 있는 용어들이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양명학까지 살펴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실학이 발전을 합니다. 아, 양명학에서 이 사람 써야죠. 왕수인. 왕수인, 이 사람을 이제 왕양명이라고 합니다. 왕양명이라고 하고요. 양명학을 발전시키는 그러한 인물이 되겠습니다. 왕수인. 그래서 이 왕수인의 주장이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실학.
어, 실학이 발전을 하게 되는데요. 이 실학은요, 어, 서양 학문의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. 서양 학문이 이제 전파가 되면서 이 서양 학문의 영향으로 어, 이제 유용한 실질적인 그런 학문이 발전을 하게 되는데요. 명나라 때 대표적인 그런 실학 서적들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농정전서가 있습니다. 농정전서는요, 이게 농업에 관련된 내용을 담은 그러한 농업 기술과 관련된 내용을 담은 그러한 어, 책이 되겠고요. 우리 요즘 어, 여러분들 이전에는 그 저자 이름들이 안 나왔는데 요즘에는 또 여러분들 교과서에는 저자 이름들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자 이름들도 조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서광계라는 그런 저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본초 강목. 이 본초 강목은 이제 약초와 관련된 어, 지식들을 담아놓은 그러한 책이 되겠습니다. 이시진이라는 저자 기억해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천, 천이죠. 천공계물. 천공계물은요, 이제 뭐 기계, 기술과 관련된 그러한 내용들을 담아놓은 책이 천공계물이고요. 어, 저자가 이제 송응성이라는 인물이 되겠습니다. 못 외워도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한테 이름 모른다고 어, 틀리도록 하는 그런 문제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 책들은 좀 알아줘야 됩니다. 책들은 본초강목, 천공계물, 농정전서, 명나라 때 편찬된 실학서적이구나. 이 정도는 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.